안녕하세요. 해피엔딩입니다. 저는 숙박업에 근무하는 오십 대 싱글 투잡러입니다. 여기 근무한 지가 벌써 한 달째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전 근무한 곳에 비하면 여기는 환경이 거의 호텔급입니다. 업무도 상당히 줄었습니다. 일단 출근하면 저는 제일 먼저 사이트마다 예약하신 고객님들 명단 확인부터 합니다. 고객님들 희망하는 객실에 룸을 배정해 드리고요. 오시면 간단한 설명으로 체크인을 도와드립니다. 남아있는 객실 판매하는 거랑 어, 여러 소소한 불편한 사항 콜이 오면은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건도 개긴 한데 전에 비하면 이건 일도 아닙니다. 여기서는 거의 제가 데스크에만 있는 편이어서 영상에 담을 내용이 별로 없는 게 단점 아닌 단점입니다. 어제는 태풍 때문에 그런지 사람이 이러면서 월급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투숙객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건 팥빙수에 넣는 단팥인데요. 식빵에 넣어서 팥빵처럼 먹으려고 소분에 얼려뒀습니다. 저는 하루 중 아이스크림 한두 개는 꼭 먹는 편인데 이직을 하면서 일도 줄었지만 수입도 같이 줄어서 전처럼 사먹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어차피 팥이랑 요거트 만들려고 사둔 우유는 집에 있으니까 생각 끝에 직접 팥빙수를 만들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즘은 이렇게 직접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가 이백 밀리리터가 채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우유 한 팩에 보통 여섯, 일곱 개까지 나오더라고요. 가끔 얼음각에 넣어서 큐빅으로 얼려두면은 하나씩 쏙쏙 빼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어릴 때 소꿉놀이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맛도 맛이지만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제가 투잡노라 소개하면서 영상은 하나만 보여드리니까 가끔 저의 본업이 뭔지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수입적인 면에서는 투잡과 본업이 지금 역전된 상황이어가지고 이젠 뭐가 본업이고 투잡인지 헷갈릴 정도긴 한데 아직 폐업한 게 아니어서요. 음, 지금 투잡하는 일이 본업에 영향을 줄까? 소심한 저는 밝히기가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숙박업에 근무한 건 아니고요. 시작은 밥집이었습니다. 원래 혼자 운영하는 일 인 소상공이었는데 코로나 때 집합 금지업이 되어버려서 전혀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수입은 제로인데 사무실 유지 관리비에 생활비 그리고 이자까지 당시 받았던 소상공인 대출금도 바닥이었습니다. 음, 통장 잔고가 혹시 이만 몇천 원인 적이 계시나요? 어느 날 대출이자 몇십만 원이 훅 빠져버리니까 휴대폰에 찍힌 돈이 이만 삼천 얼마였는데 처음엔 이십삼만 원으로 받다가 체크카드 결제가 안 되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다시 보고 알았는데 그때 그 느낌이라는 건 불안한 수준을 넘어서 거의 공포였습니다. 의지할 짝꿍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부모님이 살아계신 것도 아니고 형제들은 연락을 끊은 지 오래고 대체 내가 뭘 잘못해서 이 지경까지 왔나, 매일 마시던 술도 사치라는 생각에 정말 아무거라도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십 대 후반 경력 없는 여자를 써주는 곳은 없었습니다. 편의점은 포스기 사용법을 몰라 안 되고, 호프집은 나이 때문에 안 되고, 고깃집 서빙은 몸이 부실하다고 거절됐습니다. 학원 청소까지 몸이 약하다고 퇴짜를 맞으니까 이제는 써주기만 하면 뭐라도 하겠다는 절박한 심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한 밥집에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출근할 수 있냐 하셨고 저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출근했습니다. 저 참 멍청합니다. 아홉 시 사십 분 출근해서 밤 열 시 퇴근인데요. 홀 청소를 시작으로 카운터 보고 메뉴 주문 받고 서빙하고 배달 주문 오면 일 인당 후라이 두 개씩 구워서 반찬 포장하고 주방 설거지하고 그릇 닦아서 정리하고 삼 인용 밥솥 서른여섯 개를 씻어서 점심 저녁 계속 밥 안 치고 쌀은 이십 킬로그램씩 귀리랑 매일 씻어서 안 쳤고요. 계란은 매일 세네 판 정도는 후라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홀에는 또 셀프 코너라는 게 있었는데 손님들이 계란 후라이를 하시고 나면 그 쉴 새 없이 그 뒤처리를 항상 했어야 했습니다. 놀라운 건 그 모든 일을 저 혼자 했습니다. 그 집은 메뉴 특성상 테이블에 세네 번 정도 서빙하게 되어 있는데 만약 걸어다니면 열일곱 테이블 서빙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뛰다시피 다녔습니다. 칠만 보를 걸었어요, 하루에.
물건이 싼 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 일이 쉽게 풀리는 건 그 대가가 있다는 걸 저는 왜 꼭 경험을 하고 나서야 아는 걸까요? 처음엔 다 이런가 보다 했거든요. 쉬운 일은 없으니까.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일이 익숙해지기는커녕 계속 저는 허둥대고 뛰어다니고 이게 갈수록 지금 이 모든 것들이 혼자 하는 게 물리적으로 가능한 게 맞나? 아님 내가 정말 띠란 건가? 한 달쯤 되니까 이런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관둘 수가 없는 게 이거라도 하지 않으면 당장 생활이 안 되니까요. 그러다 어느 테이블에 주문을 받고 있는데 그 여자분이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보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같은 반 친구였습니다. 친한 건 아니었지만 노력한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은 그런 친구였던 기억이 납니다. 엄마 친구라고 옆에 신랑이랑 아들에게 인사까지 시켜주는데 음, 창피했어요, 사실. 그리고 몇 마디 할 시간도 없이 저는 서빙을 하느라고 뛰어다녔는데 왜 쥐구멍이 있으면 들어가고 싶다는 말 있잖아요. 딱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나중에 카운터에서 계산을 도와주고 있는데 뜬금없이 걔가 제 앞치마에 뭔가 쑥 찔러놓고 가는 겁니다. 보니까 만원권 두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어, 조금 복잡한 생각이 들었다가 돌려주려고 막 불렀는데 친구는 가버렸고 사장님이 오셔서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놀란 건요. 친구가 가끔 오는 손님인데 그 지역 최고가 아파트에 이 년 전 새 채를 구입해서 이사왔다고 합니다. 그 자금은 선물과 채권, 주식 그런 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자금은 신랑 월급이었다고 하고요. 아파트 시세 차익만 해도 십억은 넘을 거라고 하는데 파는 사람이 바보라고 말하는 그런 아파트인가 봅니다. 당시 저는 하나의 일만 평생 해온 제가 참 바보같이 느껴졌습니다. 진짜 공부는 세상 공부고 실패하면서 배우는 건데 말입니다. 오늘 저는 도서관에 갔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몇 권의 책을 빌려왔습니다. 뭘 하겠다는 생각은 아직 없지만 시작하면 뭔가 생기지 않을까요? 뭘 시작해도 늦은 나이는 없다고 해서 용기를 내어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공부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